왕빰빰! 안녕하세요, 요린. 오늘은 우리 정식이하고 콜라보 모버실입니다. 케이크 슬라임 모형골드만 들고 와슈. 즐거하고 구독, 좋아요 꾹! 참고로 새벽에 편집 중.
까, 아, 까.
Really 없을걸. 이어폰 없이 난 아무 의미가 없. 뭐라카노 if you. 그래서 난 눈누난나 뚜아뚜아뚜아뚜아. Oh my god, 타임이 참 얄미워. 오늘같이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줘. 뾰로롱. 으아, 머리 아파. 근데 여긴 실시간이잖아? 아, 저 백 명인데. 혹시 지금 몇 년도인가요? 내가 과거로 온 거잖아? Yes! 응갸언니, 우리 정식이인데 웬 존댓이야? 아, 뭔 소리예요? 아, 맞다. 나 과거지? 으휴. 아, 죄송합니다. 제 정신. 아, 여러분, 제가 예언할게요. 응가님은 나중에 내진 언니랑 저랑 만든 칠목주에 오게 돼서 저랑 반모에 정식되고, 제 본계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딱 백 명입니다. 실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도 생겨요. 아니면 본계 개사기요. 와, 뭐지? 있는 중. 음, 음. 우와! 쪽팔려서 끌게요. 십 분 뒤.
안녕하세요. 인 다시 켰어요. 이번엔 앉아야죠. 크크. 몽이야, 뭔 일인디. 몽이야, 이간질도 잘하든지 코라티 나! 진짜 장난이면 사과해라. 아, 그렇구나. 이 정도면 너 믿을게. 응가 언니 불러줘. 응가 언니한테 상황 설명하고. 삼 분 뒤. 몽이야, 혹시 응갸 언니가 나 뒷담 어디서 깠어? 몽이 아줌마야, 너는 이간질 실패! 대실패야. 왜 대실패냐고? 너는 너희 엄마가 그래서 전방 교환 금지고 응갸 언니도 마찬가지야. 근데 어떻게 모르는 사이인데도 전방 교환을 하니? 으휴. 전덕, 너무 넌 실패한 거야. 이간질 하려면 더 잘해서 오든지. 진짜 못하는구나. <laughs> 어차피 다 알아와도 내가 뭐 다 막아낼 건데. 알아서 수고하고 이거 저격할 거야. 이 모습을 나만 보기 너무 아깝거든. 그럼 빠염. 안녕하시오. 소외돼서 럽질걸 모르는 요린입니다. 참고로 응갸 언니랑 소배했어요. 영원한 밤, 창문 없는 방에 우리가 love, love, what can you say? 매번 아파도 외치는 love, love. 다치고 도망가더도 나 뭘 믿고 버티는 거야. 어차피 떠나면 상처 채로 미워하게 될걸. 음. 끝장을 보기 전 끝낼 순 없어. 이 아픔을 기다린 것처럼 아마도 잠깐일지도 몰라. 우리 뭘 찾아서 헤매는 걸까. 불 켜도 we over over 당 세상 속에 누워있으면 돼. We only love sick girl. 와, 레알 현타 시게 온다. Let's go to the 어왕빰빰. 왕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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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빵빵빵 왕빰빰 왕빰빰 왕빵 왕빰빰 왕빰빰빰 왕빰빰빰 왕빵 왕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 왕빰빰 왕빰빰 왕빵빵 왕빵 왕빰빰 와라와라 왕빵빵 빰빠라빰 왕빰빰 빠빠라밤 왕빰빰. 노래를 두 개나 해서 여러분 귀가 썩은 것 같네요. 차라리 왕빰빰송이 나아요. 여러분 귀를 지켜주지 못해 정말 죄송할 따름입니다.